사입은 언제 시작해야 할까요? 구매 대행을 하다 보면 어떤 상품이 계속 잘 팔리면서 이제 사입을 해볼까 하는 고민이 생기죠. 하지만 무턱대고 사입했다가 재고가 쌓이면 정말 큰일 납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일여씨 제노입니다. 구매 대행을 하다 보면 한두 번 팔리는 게 아니라 계속 지속해서 팔리는 상품들이 생겨요. 그러면 너무도 자연스럽게 이제 사입을 한번 해볼까 뭐 이런 고민들이 생기게 되죠. 하지만 사입 잘못하시면 오히려 돈이 묶이고 재고가 쌓일 위험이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사입을 언제 시작해야 하는지, 리스크 없이 안전하게 사입하는 방법을 좀 쉽게 알려드릴게요. 몇 가지를 체크하셔야 되는데, 첫 번째로는 이 상품이 꾸준히 잘 팔리나? 먼저 이 상품이 한두 번 반짝 팔리는 게 아니라 한 달에 최소 한 20개 이상은 꾸준히 팔리는지 체크를 해야 됩니다. 오늘은 잘 팔리는데 당장 내일부터 다음 달부터 안 팔린다면 사입했다가 재고로 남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정말 최소로 잡아도 2주에서 한 3주 정도는 꾸준히 팔리고 있는지 먼저 확인하시는 게 중요해요. 두 번째는 경쟁이 너무 심하지 않나? 사입을 하면 미리 물건을 우리가 사놔야 되잖아요. 그러면 경쟁이 너무 심한 상품은 위험해요. 내가 사입을 해서 판매하기 시작했는데 갑자기 경쟁자가 확 많아져가지고 가격이 막 쭉쭉쭉쭉 떨어지면 손해가 나겠죠. 그래서 사입하시기 전에 네이버에서 먼저 검색을 해보시는 거예요. 검색을 하신 다음에 경쟁자가 너무 많지 않은지 이것들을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. 세 번째로는 사입을 하면 가격이 확 낮아지나? 구매 대행으로 한 개 한 개 주문할 때보다 도매로 사면 가격이 얼마나 낮아지는지를 비교하셔야 돼요. 예를 들어서 구매 대행으로 한 개를 구매해서 보내는데 한 3만원 정도 나간다라고 하면 도매로 사면 뭐 2만원 이렇게 살 수도 있어요. 여기서 10,000원 정도 차이가 나긴 나죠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단순히 상품에 대한 가격만 비교하시면 안 돼요. 사입을 하게 되면 추가로 들어가는 비용이 굉장히 많거든요. 이걸 생각 못 하시고 바로 사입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일단 사업자 통관 비용 나올 거고, 해외 물류비 나올 거고, 국내에서 배송비가 또 나올 거고, 관부가세 무조건 내야 되고, 3PL 같은 거 맡기겠다라고 하면 보관 비용에 배송 비용에 또 나오잖아요. 이런 추가 비용까지 포함해서 최종적인 한 개의 단가를 계산하셔야 돼요. 네 번째는 대량 주문이 가능한 제품인가? 어떤 상품들을 내가 대량으로 주문하면 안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전자제품 같은 경우에는 KC 인증이 필요하고, 무선기 같은 경우는 전파 인증도 있어야 돼요. 그래야 국내에서 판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인증이 없는 제품들, 이것들을 무작정 막 사입했다가 통관에서 딱 막혀버리면 큰일 나겠죠? 제품들 정말 다 폐기하시거나 아니면 계속 보관하면서 보관비 내면서 내가 인증 받아가지고 그 제품 들여와야 돼요. 그런데 인증에 실패하면 망하는 거죠. 이렇게 조심해야 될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.
그래서 결론적으로 마무리 한번 해보면 한 달에 한 20개 정도 이상 꾸준히 팔리는지 확인하셔야 되고요. 경쟁자가 너무 많지 않은지 체크하셔야 되고, 도매로 사면 가격이 확 낮아지는지 각종 부대 비용까지 생각하셔야 돼요. 대량 주문이 가능한 제품인지 인증을 받아야 되는 제품들이 아닌지 이걸 확인하셔야 돼요. 그 다음에 조금 소량부터 10개, 20개 이 정도부터 한번 사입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. 사입을 무조건 한다고 해서 이득이 되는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오늘 알려드린 이 4가지 기준을 먼저 체크하신 다음에 확신이 들었을 때 사입을 시작하는 게 가장 안전한 방법이에요. 이렇게 하셔야만 정말 리스크를 줄이고 수익은 안정적으로 이렇게 늘릴 수 있어요. 그래서 오늘 사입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혹시 사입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다라고 하시면 댓글 남겨주세요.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